킬패스, 킬패스.
아니요, 지금 이제 6월 달에.
킬패스는 안 해.
시작하세요.
했어. 어, 지켜, 지켜, 지키고. 아, 까비. 다시. 아, 까비. Good, good 패스, good 패스, good.
아, 자꾸 골대만이야 진짜.
바로.
원래 이거 신었어요.
그렇지.
별로 안 편해가지고 다시 이걸로.
Good. 아, 까비.
그거 아니야? 리바운드 이면 했던 거?
살라.
잘라야? 괜찮아?
이거 좋아요.
야, 근데 이 발꿈치 이렇게 좀 공간 있는 것도 잘 뜬다.
저는 원래 70.
약간 옛날에 그런 말 있어.
아,
그래서 좋잖아, 저지력. 그래서 나 저거 당근 내놓으려고.
덕배스러웠어, 살짝.
아, 베이퍼요?
덕배스러웠어, 살짝.
약간 고무장갑 낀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괴리가 무서워.
본인이 상상 못했거든, 근데. 올지라고.
그니까 약간 역대급 이러길래 아, 내가 약간 뒤처졌나 생각이 들어서.
뭐가?
근데 뭐 안 맞는 거 베이퍼 16이요.
나이키는 근데 발볼이 중요해, 되게.
네.
칼바리어즈 잘 맞잖아.
높이가 되게 딱딱해.
근데 그걸 선호하는 사람도 많더라고.
때려봐, 때려봐.
나 F50도 완전 플라스틱이거든? 나는 별론데, 형 진짜 좋아.
그러니까 약간 역대급.
어.
근데 저도 지금 끈 없는 거 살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끈없는 게 되게 좋긴 해.
네.
너 몇이지? 나 작구나.
저 55요.
나 65인데 갖고 오긴 했거든, 오늘도.
네, 아, 그럼 안 돼요. 아, 그래요? 제가 딱 맞게 신어가지고 완전.
나 손흥민 시그니처 세일하면 사려고 이거.
아, 그거 태극기 손흥민. 먹어.
약간 손흥민 지금 요즘 사건 때문에 세일하지 않을까?
아, 손흥민 어떻게 그런 꽃뱀한테 밀렸냐? 걔 새로운 남친이 40대인 거죠, 그 여자애?
그러니까 그 남친이 40대가 전 얘가 손흥민이랑 했다고 하는 걸 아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네. 아, 뽑발!
아, 저 친구가 헬스 트레이너 한 친구죠. 키퍼 보는 친구가. 예.
아, 네.
근데 다쳐가지고 못 뛰어. <laughs> 키퍼.
어제도 몸이 엄청 좋으시네요.
막 제 그 바프 할 때 막 8% 체지방? 다 찍고 막.
와, 8% 대박이다.
예. 저 등치 8% 하니까 진짜 와, definition이.
아, 그러게 이게 프레임이 장난 아니겠네요, 진짜.
근데 뭐 그거 뭐 일주일도 못 가고 이제 진짜. 너무 힘드니까.
쟤는 어디 또 저런 거 있어야 되는데. 이거 다 잘하시네. Nice! Good 슛!
아, 네, 맞아요.
어? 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길레르모 이런.
어.
다 영입해요.
하고 있어. 하고 싶어.
한번 물어봐야겠다, 저도. 형 혼자 하기엔 무리가 있으니까. 도와줘야죠.
근데 어쨌든 뭐 약간 가입 의사 이씨 오신 분들이니까.
아, 그래요?
너 못 타고 가냐?
네?
너 못 타고 가.
택시 타고 왔어요. 네. 저 이거 형한테 카톡 보내고 또 잔 거예요.
아니, 형준이 타고 오라 그랬는데 형준이가 너를 못 봤는지 <laughs> 너를 쏙 빼고 얘기해서 내가 다시 얘기했지.
아, 형준이 형한테 태클 걸어야겠다.
걸 수 있는 사람은 걸어라.
네. 동생이 걸어야지. 동갑이 가면 안 되더라고요.
용규는 전화해서 물어봤다 그러더라고. 나이스 패스!
어, 그러니까.
그 가운데 가운데!
왼쪽 간다, 왼쪽!
아. 승준이 간다, 승준이 간다. 승준 왼쪽 왼쪽 승준. 오, 쟤는 일단 컨디션이 100%가 될 수가 없어 지금. 여기도 그렇고 금요일마다 헬스한대.
아, 진짜요?
그 제 저기 해외 사람들이랑 일하는 게 프로젝트인데 독일 사람, 인도 사람 뭐 이러는데
어, 어느 나라 사람이었어요? 아, 진짜요?
나도 그 독일말 좀 하고 싶어. 아, 나 어제 금요일마다 30분 일찍 퇴근하거든?
네.
처음 보는 사람 아닌데 딱 봐도 독일 여자 같은 사람이 딱 내렸는데 있는 거, 우장산에 내렸는데.
네. 예.
그래서 되게 아니 이제 뇌정지가 온 다음에 지나갔지.
걔한테 있어요? 아,
갔는데 나 독일어 저기 회화 레슨 안 하냐고 물어볼 그랬나?
아, 형 그거 어때? 소모임 같은 거 있잖아요.
응? 소모임도 있지.
그게 제 최고긴 해요.
난 근데 그런 자만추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게 자만추죠. 요즘에는 진짜 그거 아니면 자만추가 힘들어요.
그래. 소모임 장난. 그 당근에도 완전히 술 먹자는 글만 엄청 올라오던데 절반이.
네, 맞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거 말고 하나 허들을 둬야 되니까 독서나 뭐 회화 이런 거 많이 가더라고요.
근데 사실 회화는 스페인어 회화하고 싶은데.
형 스페인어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 스페인어 고수인데?
근데 한국 사람끼리 하면 안 돼.
맞아요. 근데 저는 확실히 스페인어가 재밌어요.
그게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약간 스트리트로 배운 게 훨씬 재밌어.
어, 나이스. 네, 그리고 스페인어 사귄 게 주어를 안 써도 돼요.
나도 어. 아, 그치, 그치.
네. 독일어도 마찬가지네요.
독일은 근데 관사 때문에 배울 때는 관사를 다 틀리니까 진짜 너무 짜증나.
아, 그냥 반사 필요 없이 그냥 말로만 하다 하다 보면 익숙해진다 하더라고요. 걔네들 말로는.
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 회사의 인사팀에 독일어 교과 나오는 있거든?
네.
걔가 얘기 들어보는데 그냥 젊은 애들은 관사 별로 안 쓴대.
관사 생각 안 하고.
근데 아저씨들이나 늙은 사람들 관사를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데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배울 때 관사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말을 못 한대.
예. 응. 아, 생각하듯이 쓰니까. 예. 그러니까요. 맞아요.
근데 그냥 유럽어권 애들은 그냥 쓰니까 빨리 늘고.
예. 말 빠르니까 씹히니까. 나중에는 관사도 사라질 거예요.
근데 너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어려워서.
그러니까요.
뭐 1인칭, 3인칭, 여자 남자의 뭐 목적격 있고 무슨 관사가 뭐 이렇게 많아.
그렇죠. 남자 여자 동물 스페인어는.
스페인? 스페인 남자 여자 복수형 두 개.
남자 여자 남자 여자의 남자 여자 복수 있긴 한데 남자 여자 그 3 3인칭.
그러니까 라로레
그러니까
우리가 반칙한 거 아니었어?
세 어떤 거 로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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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스.
아, se가 그거예요. Se가 3인칭.
그러니까 로랑 세가 사물이랑 사람이 나오면 세가 되잖아.
Lo도 있어요. Lo도 있어요. 예. 네.
와우.
Lo도 있고.
근데 그런 걸 이제 생각하면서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냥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단어 채로 해야 돼요.
어, 맞아.
El beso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점토도 웬일이래?
그러니까 나 일본어를 그냥 스트레이트로 배웠거든.
La discoteca. 네.
훨씬 편해.
훨씬 편해요.
그러니까 틀려도 상관없다는 게 있으니까.
말이 빨리 나와요.
근데 영어 내가 영어 전문이잖아.
네.
영어 못하겠어.
말이 안 나오잖아요. 말이 나와야 돼.
영어는 욕은 할 수 있지만
점수 좀 낮아졌네.
네.
말을 하는 게 너무 쉽지가 않아.
우리가 잘못 배웠어요.
안 하지도 너무 오래됐고 쓸 일도 없으니까.
기분이 벌써인데?
기분 좋아, good, 기분 좋아.
기분이 좋아요.
음료랑 드세요 뭐. 있어. 네.
여기 스트라이커예요? 최전방이에요? 수비 안 하는 최전방?
용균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돼. 와, good.
누가 쳤어요?
세준이.
다 봤어요.
야, 카메라 지금 워킹 죽이게 따라오고 있었는데 지금. 아. 오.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아, 아니에요?
어. 어깨랑 어깨랑 붙였네.
아, 형준이도 일하고 와서 그래, 저. 밤새고. 와!
나이스 성길.
야, 세준아, 나 뒤로 무르고 있는데 들어가면. <laughs>
아니, 어차피 맞고 들어가서.
아, 형 왜 우리 골 때는 안 찍어줘?
아, 찍었어. 내가 뒤로 물러가고 있었어. 몇 시인지 보려고.
아이. 우리 아직 2대1이잖아요. 나 누워요. 침대 축구. 아무도 기억 못. 침대 축구.
막공, 막공, 막공. 끝.
이겼다.
이거 한 5초 찍어야 썸네일로 뜨더라고. 오토 썸네일. 안 그러면 썸네일이 안 떠.
너무 힘드네.